안녕하세요, 와이엠 복싱클럽의 대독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어떤 동작이냐, 이 커트, 상대방이 주먹이 날라오면 이 커트, 커트하는 요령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. 이 동작은 상대방이 나한테 공격을 했을 때 앞손, 앞손이라든지 이 오른손으로 상대방의 뭐 잽, 카운터를 커트를 시키는 거지. 그러니까 한번 올려, 이렇게 상대방하고 이게 붙고 있잖아요, 그죠? 툭툭 내고 있는데 잽을 내보세요. 잽을 내면 툭 걷어내는 거야. 툭 이런 식으로 앞손을 상대방이 잽을 내보세요. 내면 툭, 툭 걷어내는 거야. 툭 빠져도 되고 뭐 돌면서 해도 되고 그거는 어 상황에 맞게 하는 건데, 자, 그러면 뒤로 빠지면서 먼저 보여드릴게요. 툭 이게 걷어내는 거지. 그러면 나는 힘을 안 들이고 상대방이 잽 낼 때 그만큼 체력 소비가 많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자, 다시 보면 툭, 툭 오른손으로 커트를 하는 거야. 내가 왜 이 앞손을 커트를 하기가 어려워, 어려웠어. 이게 벌써 지나갔어. 이쪽으로 마시는 거야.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해? 내가 이거로 커트를 못 하잖아요. 오른손으로 커트를 하는 거야. 자, 얼굴 쪽으로 날라온다. 툭, 커트. 이거 여러분들 그 제 보다 보면 이거 하다 보면은 진짜 맞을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어갖고 얼, 뭐 머리를 뺀다든지 이렇게 간단 말이야. 그러지 말고 이거는 연습이니까 여러분들 연습할 때 그 한번 그 쫄지 마라. 쫄지 말고 어떻게 연습을 하는 거야. 그럴, 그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자, 어떻게 지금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한 손을 내리고 있어. 잽을 내보세요. 툭 걷어내는 거야. 툭. 그렇지. 상대방한테 진짜 야, 때려봐. 툭 걷어내는 거야. 툭. 근데 여기서 효율적으로 딱 제가 지금 방금 어떻게 어떤 동작을 했어요? 여기서 잽을 내면서 그냥 얼굴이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라 잽을 내면서 툭 옆으로 살짝 피하잖아요. 그죠? 이런 동작들을 여러분들 꾸준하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자, 우리 간원이야. 자, 저 커트 연습을 할 건데 좀 잽, 잽을 한번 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. 그러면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앞손으로, 앞손으로. 항상 오른손은 항상 여기 붙여야 되는 거 아시죠? 앞손, 커트, 그렇죠. 커트, 커트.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이건 뒤, 지금 뒤로 간 거잖아요. 돌면서도 할 수 있잖아요. 툭, 이렇게 돌면서. 자, 툭, 이렇게. 뭔 말인지 아세요? 여기서 돌면서 할 때 앞다리는 가만히 있고 오른쪽 다리만 돌는 거예요. 툭. 이게 커트가 된다고. 그럼 뭐 오른손 여기 날라갖고 때릴 수 있으면 맞아야지, 막, 맞아야지. 툭, 이렇게 도는 거지.
오른손으로 할 때도 충분히 충분히 이 앞다, 아, 뒷다리가 사이드로 빠지면서 또 이런 식으로 보셨어요? 자, 다시 이렇게 할 수가 커트 연습을 하는 거야. 이 커트, 이게 복싱의 제일 중요한, 중요한 부분이란 말이죠. 왜? 이 동작을 함으로써 내가 다음에 연결 동작, 콤비네이션을 같이 붙여서 쓸 수가 있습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그렇기 때문에 자, 다시 앞손 후 커트 커트 어, 걸렸어요. 자, 다시 오면 커트 후, 후 이런 식으로 빼주는 거지. 이 커트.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, 아, 여기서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딱 하나 있어요. 내가 할 때 미리 뭐 미리 먼저 잽 내보세요. 미리 가려, 이게 가면 안 돼. 여기까지 들어왔을 때 살짝만 커트 살짝만 움직이면 이렇게 가버리면 그 다음 동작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면 안 돼. 왜? 이 커트를 계속 하다 보면 상대방도 짱구가 아니기 때문에 뭘 줘요? 모션을 준다고요. 주는 척 한다고. 근데 내가 가버렸어. 그럼 어떡해? 맞는 거요. 뭔 말인지 알겠죠? 그렇기 때문에 잽을 내면 여기 앞에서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절대로 얼굴 안 맞을 수 있어요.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? 자, 이렇게 하고 잽! 잽은 좀 멀리 있을 때겠죠? 이런 식으로 걷어내는 거야. 밑으로, 밑으로. 왜? 내 그 다음 동작의 콤비네이션을 하기 위해서. 자, 다시. 이해 가셨죠? 여러분들도 충분히 연습을 하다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? 마스터 할 수 있습니다.